어, 나 불나네? 왜지?
어, 나도 불나는데? 잠깐만. 뭐야! 나나양 나는 불, 불나는 게 맞아서 불나는 게 아니라 엔진이었어.
아, 아.
<laughs> 아니 이게 심지어 불이 올라와가지고 그, 나나양도 깜짝 놀랄 수도 있어. 그 본인한테 불난다고 <laughs> 생각할 수도 있어.
내가 한번 봐볼게. 불 나는 것 같은지.
좋아 좋아.
음.
<laughs>
<laughs>
출발하면 나와 나나야.
흠.
<laughs> 아직 안 나와.
다 보일라나? 일단 그러면 네, 오늘 방송은 네, 게임사의 후원을 받아서 진행되는 월드 오브 워십 그리고 블루 아카이브 콜라보 이벤트 홍보 방송이고요. 그리고 어, 이 게임에는 확률형 아이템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. 이제 보통 워로십은 함선의 약간 이미지를 투영하는 느낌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보시면 블루아카 함선이 보니까 좀 티어가 높더라고. 아, 참고로 제가 지금 오늘 사용하는 계정은 네, 광고주님이 잠깐 빌려주신 거고요. 보시면 아까 아로나라고 그 몰루 친구 함선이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코자카 와카모 이 친구 아까 보니까 좀 시원시원한 친구인데, 그리고 이 친구는 유카, 하얀색 유카란 친구인데요. 메인 스토리를 밀어보신 분들은 익숙하신 디자인이다. 그리고 이거는 코노리 마키라는 친구가 함장인데요. 그리고 이 코노리 마키라는 캐릭터가 비나를 처치하기 위한 전용 캐릭터 느낌으로 나온 캐릭터래요. 둘이 막 연관이 있다기보다는 비나를 잡을 때 마키가 되게 좋대요.
뭐야, hi.
Hi. 어, 너 잠수함 해봤어?
아니 나 잠수함 안 해봤어.
너 다른 건 해봤는데 잠수함 안 해봐가지고 잠수함 한 번씩 해볼까? 이게 좀 잠수함이 좀 난이도가 높대, 몰루가.
어, 좋아 좋아. 어, 진짜?
어, 나머지는 좀 쉬워. 나머지는 좀 쉬워.
오, 멋있어 멋있어.
아, 설마 총이 이거 어로십 처음이야?
어? 나 완전 완전 옛날에 한 번 해봤을걸?
아, 나는 사실 몇 번 해봤는데 최근에 한 번 해가지고 아직 약간 좀 폼이 남아있달까?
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. 아 진짜? 응. 아 선생 그러면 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제가 우리 연습 모드까지는 캐리해드릴게요.
헉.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.
<laughs>
나랑 밀고 가야겠다.
이거 브금도 불알해.
어 그러네. 어제랑 부금이 달라. 어, 내 앞에 있는 게 나나양인가?
어, 맞네. 이거지, 이거지. 이거 빨, 이거 뱀, 뱀 같은 거.
그 어, 맞아 빨간 맞아 맞아.
바니? 바니? 비니? 어.
뒤에 쫓아가는 중.
슬슬 보인다. 야, 쟤네 박아서. 야, 상남자다, 상남자.
뭐야? 와, 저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?
어, A 거점 시작?
맞아 맞아.
우리는 그러면 C로 갈까? 우리가 C가 아깝다.
우리 C로 가자. 십삼 킬로미터면은 때릴만 하지 않을까?
때리고 있는데 아직 한 대도 못 맞췄다는 거. 이거 shift 하면 줌된다?
천재야?
<laughs>
<laughs> 나 어제, 어제 이 십일 킬로미터도 눈대중으로 보고서 했잖아.
아? 그것도 재능인데, 조홍아?
어, 저 사람도 블루 아카이브 배야.
어? 아, 그러네.
너랑 똑같은 배 아니야?
어, 나랑 똑같은 배야. 건방져.
어, 안 되겠다. 일로 와! 이!
빨리 재장전 빨리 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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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내가 막 다치고 싶은데. 죽겠다. 죽었다.
죽였다!
어, 나 불나네? 왜지?
어, 나도 불나는데? 잠깐만. 아, 저 위에 있는 애가 우리를 때리고 있었네.
빠빠. 잠깐만, 어뢰 온다. 바닥에 어뢰 오는 거 조심해.
그니까 이 어, 어려우는 걸 계속 맞았나 보다, 우리가?
저 아파, 저 아파. 어, 너한테 하나 간다. 물고기 간다.
우리가, 우리가 저기 멀리 있는 애 때리는 아 어뢰 있는 거를 그걸 못하고 있었네. 뭐야! 나나양 나는 불, 불나는 게 맞아서 불나는 게 아니라 엔진이었어.
아, 아.
<laughs> 내 굴뚝이었어.
불, 내 거는, 그러네. 아, 굴뚝이 두 개나 있
<laughs> 아니 이게 심지어 불이 올라와가지고.
<laughs> 걱정했는데.
아니 걱정이란 걱정은 다 했는데. 어 근데 이거 배가 진짜 좋다.
맞.
자동으로 때려줘.
어? 어, 다음엔 그거 해볼래. 자동으로 때려줘?
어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미사일 같은 게 나가는데?
와, 부포가 자동으로 사줘요?
좋다 좋다.
개 좋네.
가는 중. B로 가는 중. 때리는 중 때리는 중.
간다!
어, 열심히 때리는 중 열심히 때리는 중.
내려간다! 아.
나이스. 아니 이, 이거 진짜 좋은데? 이 전함 좋아. 뉴비들 이 전함 좋겠다.
잠수함 한 번만 해봐도 되나?
어, 잠수함 해봐. 나는 다른 전함을 한번 해볼게. 우리 A에서 만날까?
오케이. 우와! 나 잠수했어. <laughs> 어, 근데 배 겁나 귀여워.
진짜? <clears throat> 자, 이번에 공습해보고 싶어.
핑크색은. 어, 진짜 귀엽다, 이건. 우와! 완전 물까지 들어갈 수 있네? 우와. 이거 꼭 해봐. 완전 신세계야. 물속에 들어와서 물속 구경할 수 있어.
진짜? 뒤에서 어뢰 깐다.
살짝만 올라가서 조용히 슥.
뒤에서 어뢰가 괴롭혀.
내가 내가 죽일게.
아, 아, 아.
오, 아, 이거 부서진 거잖아. 아, 진짜 고래 같아서 겁나 귀엽네, 디자인. 뭐야, 왜 이겼지?
뭐야? <laughs> 뭐야?
나 정확히 아무도 못 맞췄어.
아니, 뭐야? 진짜?
어, 한 명.
나 진짜, 아니, 이거 얘가 진짜 너무 느리거든?
어.
근데 데미지 들어가는 게 너무 세.
어, 완전 사기네.
맞추기만 하면 막 삼천 이렇게 들어가. 나 잠수함 해봐야겠다.
나 너가 해본 거 해봐야겠다.
응. 와카모, 와카모거든? 내 거 한 거가.
와카모, 오케이, 오케이. 와, 맞짱 뜬다, 저기. 아, 컷?
나나 큰일 났어! 나 적진의 한가운데야!
왜, 왜?
<laughs> 어떡해!
안 돼, 다시 잠수해! 어디야, 너? 아.
나 적진의 한가운데야! 나 올라가면 죽어!
올라오면 죽는다, 올라오면 죽는다, 진짜 죽는다. 왜냐면 나도 죽고 있거든.
나 이거 나 바로 옆에 있어!
아, 갖다 박고 싶네, 이 녀석. 나이스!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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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뭐야? 나 잠수했더니 사람들이 다 죽어있는데? 나 뭐야? 나나양 옆에 있다!
<laughs> 내가 아까 그랬어.
<laughs>
나도 아까 잠수하면서 놀다 보니까 끝났더라고, 게임.
뭐 상대 저기 다 죽었는데? 나나요? 아직 가고 있는데!
나이스!
안 돼!
잡았다!
근데 잠수함 혼자 재밌는 것 같기도. <laughs> 바닷속에서 그냥 드라이브하고 있으니까 끝나 있는데 진짜 약간 평화 협정했는데 나 혼자서.
배도 귀엽고 바다도 예쁘니까 한잔해. <laughs> 또, 또 뭐 해보지?
어, 순양함.
음,
나 순양함 안 해봤어.
난 이거 안 해봤다. 너 처음에 한 거. 그거 해볼게.
음.
어, 닌 좀 진짜 포스 있게 생겼다.
그, 나랑도 깜짝 놀랄 수도 있어. 그 본인한테 불난다고 <laughs> 생각할 수도 있어. <laughs> 나 나한테 불난, 불나는 줄 알았거든.
흠, 그 정도인가? 내가 한번 봐볼게. 불 나는 것 같은지.
좋아, 좋아.
음.
<laughs>
<laughs>
출발하면 나와, 나나야.
흠, 바보일라나?
<laughs> 아직 안 나와.
음.
출발하면 나온다고 했어.
<laughs> 야!
<laughs> 출발, 출발하면 나온다고 했어.
아니, 내 등에 불이 났잖아.
<laughs> 이게 전투하다가 보면은 깜짝 놀랄 수도 있어.
불이야, 불이야. 아? 나 지금 놀랐어. 어머나.
<laughs> 내 정면에 사람.
근데 저게 겁없이 오지, 무섭게?
어, 이쪽에 좀 사람이 많다. 나 좀 돌아야겠다. 아야, 아야! 나 진짜 불난다! 나나야!
<laughs> 아니야, 굴뚝 같은데? 굴뚝 아니야, 굴뚝? 어, 잠깐만, 나, 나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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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, 나도 몰란다.
아니야, 나나야, 나 진짜 죽어!
잠깐만, 이거 진짜 불인가?
<laughs> 나 포위됐다.
아, 큰일 났다. 나도 너무, 너무 왔다.
아이, 조비사! 오케이. 난
가시지 마! 우리 팀 잘하고 있나?
그럼 그럼. 나이스!
나이스!
나나양은 죽었어?
어?
나나양 죽었어?
나만 죽었어?
나는 살아있는데.
어라?
나나양 왜 죽어있어? 내 선생님 아니었어?
나, 나 사실 오늘 처음에 거짓말이었어. 게임 처음에 난 첫날이었어.
와! 선생님이 아니었다고!
허세, 허세 부린 거였어. 허세, 허세 부린 거였어.
<laughs> 선생님이 아니었다고!
가짜, 가, 블루 아카이브 센세였어.
으아! 자, 저희 이렇게 해서 저희 나나양이랑 저랑 월드 오브 워십 블루 아카이브 콜라보를 진행을 해봤는데요. 일단 그 배 디자인들도 되게 이쁘고 사실 해상전투라는 게 이게 좀 낯설잖아요, 사람들이 이제.
그쵸.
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상 들어가 보면 그 진입 장벽이 높지는 않았다. 그래서 누구나 잠깐 어, 어 재밌겠는데? 하고 해볼 만하다. 지금 보시면은 월드 오브 워십에서 초대 코드로 획득 가능한 아이템 프리미엄 계정 칠 일 이백오십만 크레딧 천 금화 블루 아카이브 영구 위장 블루 아카이브 토큰을 삼백 개를 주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이제 신규 유저분들을 가입을 해서 게임을 한 번만 돌려도 milestone lucky draw 이벤트에 그냥 자동으로 응모가 돼요. 그래서 이제 행운의 주인공 오십 명한테 블루 아카이브 토큰 삼백 개, 오백 금화, 프리미엄 계정 칠 일, 블루 아카이브 함장까지 해서 오십 명에게 보상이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.
음흠. 블루 아카이브 해보신 분들은 또 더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. 거기서 함대 전투는 또 안 할 거 아니에요? 또 새로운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러니 많은 분들 많이, 어, 참여해 주시고 한번, 어, 재밌겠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